안녕하십니까, 한경봉 의원입니다. 먼저 저에게 5분 발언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김우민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 의원의 5분 자유발언은 어쩌다 이런 일이 27번째 이야기, 군산시는 방치된 옥봉석산을 복구하라입니다. 옥서면 옥봉리에 위치한 옥봉석산은 1978년부터 채석이 시작되었습니다. 본격적인 채석은 1989년부터 이루어졌습니다. 1989년 9월부터 2003년 8월까지 대우건설에서 지하 12m까지 채석하고 복구 비용으로 17억 원을 예치하였고, 2003년 9월부터 2008년 11월까지 동양건설에서 지하 44m를 더 채석한 후 2009년부터 2011년까지 86억 원을 들여 복구하였습니다. 그러나 원상복구가 100% 이루어지지 않아 군산시에 1억 3,400만 원을 예치하였습니다. 2014년 군산시는 복구 예치금 20억 원을 활용하여 대행복구를 시행하였으나 사토장과 수목 식재를 일부만 진행하고 현재까지 대부분은 그대로 방치하였습니다. 이유는 당시 시유지였던 옥봉석산 채석 면적 7만 6천 제곱평방미터 중 4만 8천 제곱미터를 남북철강에 매각하여 사유지로 변경되었기 때문입니다. 군산시는 2008년부터 국가예산을 확보하여 건설기계 성능시험장 구축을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2014년 산업연구용지였던 옥봉석산 부지에 조성하고자 하였으나 군사시설 보호구역으로 국방부와 협의 과정에서 부동의 처분되어 대체용지가 필요하게 됩니다. 이때 남북철강이 소유한 나포면 나포리 임야 및 공장 부지를 토지 매매 및 등가 교환을 추진하여 매입하고 최종적으로 건설기계 부품연구원을 설치하였습니다. 등가 교환을 추진한 옥봉리 산 171-16은 옥봉석산 복구 예정지로 남북철강이 등가 교환을 추진하면서 소유자의 복구 의무 승계가 약속된 곳입니다. 그러나 사업장 이전 과정에서 남북철강이 부도를 맞게 되고 옥봉석산 복구 예정지는 경매 및 2차례 매각으로 2021년부터 주식회사 MBT 소유가 되었습니다. 이전 소유자인 남북철강은 2016년 교환부지에 대한 복구 설계 승인을 받았으나 복구 예치금을 납부하지 않은 채로 2017년에 경매로 소유권이 이전되어 옥봉석산 복구는 시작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이후 남북철강은 군산시의 사업 승인 지연 등의 이유로 2017년부터 2024년까지 채무 불이행 소송을 제기하여 3심 대법원까지 간 끝에 일부 승소하였습니다. 군산시는 패소하여 배상금 5억 8,700만 원, 소송비용 1,500만 원, 총 6억 원가량을 예비비를 사용하여 지급하였습니다. 옥봉석산은 10년간 방치되었고 총 복구 대상 면적에 물이 유입된 상태에서 산지관리법 제51조에 따라 사유지 최종 소유자가 4만 8천 제곱평방미터, 군산시가 시유지 2만 8천 제곱평방미터를 각각의 복구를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어떤 복구 사업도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매립해야 할 토사량이 62만 루베를 기준으로 대략 1루베당 15,000원의 기준으로 비용을 산출하면 총 사업비는 약 93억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며 시일이 지날수록 사업비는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군산시는 옥봉석산 복구를 위해 그동안 어떤 노력을 기울였습니까? 동양건설이 복구를 끝낸 2011년부터 2014년 등가교환이 이루어지기 전까지 충분히 시유지 복구가 가능했습니다. 등가교환이 추진된 이후라도 10년여의 시간이 흐르는 동안 방치하지 않고 군산시 소유지 1만 평만이라도 바로 복구했다면 복구비도 줄이고 시민을 위한 사업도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본 의원은 이 시점에서 대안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군산시는 현재 선박의 안전한 통행을 위한 군산항 항로에 충분한 준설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매년 300만 루베의 준설토를 투기해야 하는데 투기장이 부족하여 2028년 완공 예정인 제2준설토 투기장만 바라보며 손을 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동안 투기장이 부족하여 준설량이 줄어들었고 최근에는 30만 루베 정도만 준설하여 군산항의 항만 기능이 약화된 상황에서 금란도 투기장에 남은 투기 여력은 72만 루베 뿐입니다. 한 해 평균 발생되는 300만 루베의 준설토를 활용하면 옥봉석산 복구에 필요한 약 62만 루베 토사는 충분하고도 남습니다. 이미 금란도에 준설된 토사 2050만 루베를 의해 일부만 사용해도 충분합니다. 산지관리법 제39조에 따라 산지 복구 토석은 폐기물 관리법에 따라 폐기물이 포함되지 않고 토양환경보전법에 정하는 오염 기준에 적합하면 됩니다.
금란도의 준설토를 옮겨 옥봉석산 복구에 사용하면 두 마리의 토끼를 동시에 잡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군산시는 사업의 타당성을 합리적으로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군산시의 적극적이고 발빠른 행정을 요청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